다른 애들 다 맞았는데. 자, 이거는 별표 하시고 자주 나오고 아까 그거랑 23번이랑 24번을 잘해. 자, 현대 사회적 유동성이 어쩐다. 전통적인 역할과 정체성에 대한 생각을 바꿨대. 이게 뭔 멍멍 소리인지.
사회적 유동성.
에이, 현대 사회적 유동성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사회적 유동성. 자, 취업하려고 다 어디로 가? 대학도 어디로 가? 제가 우린 서울로 가잖아.
서울로 가요.
서울로 가니까 대가족을 형성할 수 있어 없어?
없다고요.
없잖아. 옛날에는 어쨌어? 그냥 여기서 아빠가 짓던 농사 이어서 지으면 됐어. 근데 지금 그럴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먹고 살려고 다 서울로 이동하 가니까 이거야. 현대 사회적 유동성이란 말이. 먹고 살려고 다 떠난단 말이야. 집을. 대가족 형태를 유지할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전통적인 역할과 정체성에 대한 생각이 당연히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겠지. 예? 예, 그런 내용이야. 별표하고 채민이 정신 차려라. 자, in modern times 전치사구니까 괄호하시고 time s 있으니까 시대로 하고 현대 시대에서 사회가 어쩐다. 다이나믹하죠? 더 다이나믹해졌다 이 말이야. 역동적이 됐다 이 말이야. 정체된 게 stagnate가 아니라 예? 더 역동적이졌대. 막 움직인다 이 말이야. 사회 계층이 움직이지. 밑에 흙수저에서 금수저, 흙수저 셰프가 지금 백수저 셰프가 되려고 하잖아.
사실 흑수저가 더 부자라는 설이 있어요.
에?
그러니까 그 백수저가 더 험난하게 성공을 했대요. 쇼츠에서 맨날 뜨는데.
자, 어찌 됐든, 에? 흙수저가 금수저 될 수 있잖아.
아니 근데 이번에 사회에서 그거 인식이 아닙니다.
에? 아, 그래. 어쨌든 이게 계층이 바뀔 수 있으니까 어쩐다. 역동적이란 표현을 한 거야. 옛날 조선시대처럼 양반으로 태어난 양반으로 계속 살고, 에?
아, 맞죠, 맞죠.
지금 사회는 어쩐다. 더 역동적이다 이 말이야. 계급이 바뀔 수 있어.
아, 네.
에? 요거 뭐 나중에 성공하면 선생님 맛있는 밥 사줘야 된다. 에? 뭐 다이나믹? 에?
당연하죠.
자, 그래서 봐봐. 역동적이란 말을 뭘로? 사회 유동성으로 표현한 거야. 에? 유동성으로. 자, 사회 유동성이 증가했죠. 계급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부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증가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뭐 하기 시작해? 경험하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경험하기 시작해. 아니구나. 엑서사이즈. <laughs> 미안하다. 엑서사이즈네. Experience 아니까. 행사하다 발휘하다. 운동하다 하지 마라. 행사하다 발휘하다 저거 하다. 행사하다 발휘하다. 발휘하기 시작했다. Begin은 둘 다 쓴다. 그냥 to부정사도 되고 뭣도 돼.
exercising 도 되죠. 에? begin, start, continue 둘 다 쓴다 이 말이야.
네.
자, 사람들이 발휘하기 시작한대. 더 높은 정도의 선택. 선택이 선택할 뭐가 많아, 적어? 옛날보다.
많아요.
많죠? 에? 양반으로 태어난 양반 계급이 고정된 게 아니잖아. 지금은 뭐 셰프도 됐다가, 예. 또 뭐 되고 싶냐?
대통령.
아, 맨날 비행기 타고 놀러 다니라고? 에?
아니죠.
아. 야, 근데 내가 어제 봤는데 스튜어디스가 그 피폭된대, 방사선에.
네.
왜 그런지 알아?
몰라요.
비행기 타고 위로 올라가면 우주 방사선이 더 많이 맞는데. 비행기 많이 타지 말아라. 스튜어디스 하지 마라. 진짜 피폭된대.
진짜요?
어, 우리도 타잖아. 그러면 그 방사선 이렇게 노출되는 거래.
국내가 좋겠네요.
국내도 비행기 타고 다니잖아.
돈이 없어가지고.
야, 근데 진짜로 근데 자, 그래서 봐봐. 더 높은 정도의 선택을 발휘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행사할 수 있다. 자, regarding 관해서라 했어. 아, 진짜 관해서. 네, 아까부터 보고 있었어. 뒤졌어 너. 뭐 예를 들면 뭐에 관해서? 그들의 직업 선택. 그렇지? 요리사도 됐다가 뭐 되고 싶다겠냐 아까?
대통령.
어?
제가 대통령 되면은 선생님 교육부 장관 시켜드릴게요.
아, 대통령. 아이, 나, 야, 그 골치 아픈 거 그런 거 안 해. 그냥 밥이나 사줘. 야, 얼마 머리 아프겠어. 야, 나는 행복하게 살 거야. 야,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자, 직업 또는 결혼, 결혼할지 말지. 요즘 안 한 사람 많잖아. 그 다음에 종교, 종교 선택의 자유 있는 거잖아. 에? 이런 거에 대해서 어쩐다. 더 높은 정도의 선택을 발휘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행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이게 바로 사회 유동성이야. 예? 어려운 말이 아니라. 자, 이것이 앞문장 받아왔죠. 제기하다. 보죠. 제기하다. 도전을 뭐에 대해서? 전통적인 역할. 사회에서의 전통적인 역할. 여자는 뭐해? 옛날 조선시대는 여자는 뭐만 해야 돼?
바느질.
그렇지. 예? 집에서 요리하고 밥하고 살림만 해야지. 남자는 뭐해?
농사일.
어, 외부 일만 하는 거잖아. 바깥 일만 하는 거잖아. 어디 남자가 감히 부엌에 막 이러잖아. 예? 이거야. 전통적인 역할에 도전을 제기한다 이 말이야. 예? 어. 도전된 거잖아 지금. 어. 집에 아빠가 요리해 안 해?
하세요.
그렇지? 봐봐, 깨져 있잖아. <laughs> 자, it이 가주어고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진주어야. 덜 불분명해졌죠. 덜 불분명한. 어제 분명한 이거 evident 말고 뭐 있었어? 너 말해봐.
이 아니에요?
응?
Apparent.
어, apparent도 기고 또.
Obvious. 어제 obvious 있었잖아. Evident, obvious. 분명한. 예. 덜 분분명하다 이 말이야. 봐봐. one은 사람이라 했어. 사람들이 뭐 해야 돼? 전념해야 돼. Commit to 전념하다. 역할에. 자, 여기서부터 얘가 꾸며 사람이라 했어요. 사람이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역할에 더 전념할 필요가 어쩐다. 덜 분명해졌다 이 말이야. 내가 여자로 태어나면 여자가 해야 될 역할, 예? 이거에 전념해야 될 필요성이 덜해졌다 이 말이야.
없다.
예? 덜해졌다 이 말이야. 예? 덜해진 거지. 여전히 엄마가 요리하잖아. 더 많이 하잖아. 뭐 안 그런 집도 있지만, 예?
없죠?
어, 끊고. 자, 뭐 했을 때 여기까지 이해돼? 자, 대안이 실현됐을 때. 대안이 실현된단 말이 무슨 말이야? 내가 요리 안 하고, 내가 여잔데 결혼했는데 살림 안 하고, 살림한 것보다 밖에서 돈을 더 벌어. 그러면 살림할 필요가 없지. 대안이 뭐예요? 밖에서 일하는 거. 에? 대안이 실현됐을 때는 어쩐다? 갖고 태어난 역할에 전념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 이해되지? 어. 있잖아. 있잖아. 아빠가 살림하고 엄마가 일하는 집 있잖아. 드라마에서밖에 못 봤지만. <laughs> 어, 있겠지. 예. 자, increasing부터 여기까지 끊고 increasing이 동명사 주어야. 이 대안이란 말이 그 말이야. 예? 여성 역할 대신에 내가 다른 거 할 수 있어. 예? 여자 대통령. 아, 그 해리스. 집에서 살림하겠어? 대통령 하지?
음,
예? 예, 부통령 하고 있으니까 지금 부통령.
카멜라 해리스.
어, 누군지 알아?
미국 부통령.
어, 그렇지. 예. <laughs> 부통령 하지. 집에서 살림하고 요리하고 엄마 애들 올 시간이네 하고 퇴근해하고 밥하겠니? 예, 이게야 이게 대안이. 예? 어, 주부 역할 안 한다 이 말이야. 예? 어, 부통령 역할 해야지. 살림하러 가겠냐고. 이 말 이해됐냐고 이 말. 세민이 이해됐어? 어.
어, 채민이야?
자, 둘이 뭐 앙숙이냐, 나 진짜. 자, 삶의 선택권에 대한 통제력이 증가했어, 감소했어, 지금? 삶에 대한 통제권이 증가했어, 줄어들었어?
증가.
증가한 거지. 태어난 대로 내가 살아?
아니요.
아니지. 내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잖아. 너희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잖아요. 나라도 버리고 갈 수 있잖아. 아, 전쟁 날 것 같으니까 이민 가고 싶어서 죽겠어. <laughs>
저희 전쟁 나요?
아니 뭐 수상하잖아 지금 요즘. 자, 삶에 대한 이 나라도 버릴 수 있잖아. 예? 난 버리고 갈 거야. 대한민국에 미련이 없어. <laughs> 매국노라 지금. <laughs> 자, 삶에 대한 선택권이 지금 통제력이 증가하는 것이, 예? 증가하는 것이 어쩐다? Not only but also야. Not only A but also B 해서 어떻게 하라 했어?
황유준이 어떻게 알아 했어? 또 혈압이 증가한다. 나 진짜
뭐 하고 있죠? <laughs> 제 질문이 뭐였나요?
혈압 한 50 증가했다. 나 진짜 나 쓰러진. 내가 출근 안 하면 혈압 상승으로 쓰러졌나 보다 해라. Not only A but also B다. A뿐만 아니라 B도다. A뿐만 아니라 B도. 자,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 삶에 대한 삶의 선택권에 대한 통제력이 어쩐다. 가능할 뿐만 아니라 어쩐다. 바람직하게 됐다 이 말이야. 바람직하죠. 옛날에는 예. 나라를 버리고 <laughs> 가면 매국노인데 갈 수 있잖아. 예, 이민 갈 수 있잖아.
할 수 있죠.
Desired. 자, 정체성이다. Identity. 정체성이 그리고 나서 문제가 된다 이 말이야. 내가 이민 가면 내가 한국 가서 애를 낳아. 그럼 걔가 무슨 생각이야? 아, 우리 이균님. 이균 맞냐?
에드워드.
에드워드 리가 이균이잖아. 이균님이 에드워드인지 균인지 헷갈려 했잖아. 이거 정체성이 문제 되겠지. 이민을 갔으니까. 이해됐어?
네.
어? 이해가 됐냐고. 이균이라고 적어. 아니, 이균 모를 수도 있으니까 에드워드 리님이라고 <laughs> 적어놔. 에드워드 리님이라고. 에드워드 리님이 내가 나라 버리고 갔잖아. 이민 갔더니 내가 한국인인지 나의 이 문화적, 내가 여기서 한 30년 살다 갔어. 그럼 나의 이 사고방식은 대한민국 사고방식에 젖어 있어? 아니면 미국식 사고방식이야?
대한민국.
대한민국에 젖어 있잖아. 근데 생활은 미국인처럼 해야 되니까 문제 돼, 안 돼?
문제가 되네요.
되잖아. 이거야? 이거? 이 말 이해됐어? 정체성이 문제 된다는 거 에드워드 리 적어놨어?
네.
틀림없이 나한테 쫓아온다. 이거 또 이해 못해가지고. 자, 그것이 정체성을 받아온 거야. 배열할 때 연결하시고 정체성이 no longer 더 이상 거의 부사 부사 가로하라 했어. 이미 만들어진 게 아니다 이 말. 그대로 하면 돼. 만들어진 주어진 게 아니다 이 말. 태어날 때부터. 그지? 내가 나라도 버리고 갈 수 있어. 심지어 뭐까지 할 수 있어. 남자에서 여자로 바뀔 수까지 있잖아. 여기 성전환이라고 적어. <laughs> 성전환이라고 적어. 야, 그게 더, 야, 성전환 써. 오, 야, 성별까지 바꾸는 세상인데. 야. 그지? 내 말 맞지? 그러나, 자, 봐봐. 발견되어야 될 거다, 이 말이야. 에? 나의 성 정체성도 <laughs> 발견되어야 될 거다, 이 말이야. 발견되어야 되는 거. 에? 내가 남성 성인지 여성 성인지 헷갈려하는 사람들 있잖아. 선생님 학원에서 봤어.
네?
학원에서요?
내가 옛날에 초등 가르칠 때 목소리도 여자 목소리야. 그리고
남자애가요?
초등학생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6학년인데.
저도 6학년 때 저런 소리 안 했어요.
너 뭐라고? 6학년인데 야 너랑 틀려. 야 6학년인데 걔 친구들은 다 여자밖에 없어. 여자애들이 걔를 여자 취급해. 진짜 목소리도 여자 목소리 나고 그래갖고 아니 그러진 않는데
머리카락 길어요?
가을이요, 가을.
그냥 모든 행동이 다 여성스러워. 그리고 여자애들이 여자 취급해.
어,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그리고 서로 막 터치 파 하면서 같이 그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 같이 다 해.
음.
아, 예.
히든키에서요?
히든키에서.
히든키 초등.
특히 키즈 카페예요?
나는 걔가 제일 궁금해. 제일 궁금해.
어떻게 됐을지요?
어떻게 됐을까?
언제 저기예요?
지금 졸업했겠다. 대학교 갔을 머시기야.
오, 궁금하다.
엄청 오래됐어. 대학교 갔어. 난 걔가 제일 궁금하거든. 정체성을 찾았는지. 봐봐. 이거 이해되지? 예?
네.
주어진 게 아니라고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발견돼야 될, 찾아야 할 거다 이 말이야. 찾아야 할, to, 할로 내가 해석을 했잖아. 예? 이거 수동 챙기고. 예? 자, 전통적인 역할 정체성. 남성, 여성. 이거잖아, 역할 정체성. 자, 규정된 prescribe, 이거 prescribe 적어. 처방하다도 있지만 규정하다도 있어요. 처방하다도 있지만 규정하다. 규정되냐. 사회에 의해서 규정된 남성, 여성. 예? 이런 전통적인 역할 정체성이 뭐하기 시작해? 자, 보이기 시작한다. 그대로 하면 돼. 보이기 시작한다. 보이다 그대로 해. 보이다. 뭘로? 가면. 가면이지? 뭐? 사람들에게 부과돼. impose 부과하다. 부과된 가면으로서 보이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남자 얼굴을 하고 있지만 여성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 people이 선행사다. 그 다음에 whose부터 여기 끝에까지 여기 여기 people 꾸밈 표시하고. 이 사람의 진정한 자아잖아. 사람들으니까 whose 써야 돼. 별표 어법 챙겨. 자, whose 다음에는 그러면 완문이겠어, 불문이겠어?
완,
완문이다. 예? 소유격은 문장 성분이 아니니까 문장 성분이 다 있어. 완문. 진정한 자아 주어. was가 동사, to be found가 주격 보어죠. to부정사가 주격 보어로 쓰인 거잖아요. 이 형식 완문이야. 자, 봐봐. 진정한 자아가 어딘가에서 그 아래, 그 아래가 어디 아래야?
주장된.
가면 아래지, 가면 아래. 남성이라는 가면 아래, 여성이라는 가면 아래 어딘가에서 발견돼야 할, 찾아야만 하는 그런 뭐다. 그런 가면으로서 보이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가면이 선행사네. 아이씨. 가면이지? 선행사 주어라. 아, 잘못돼 있다. 아, 얘 선행사 맞구나. 사람들의 가면이니까. 아씨, 맞다. 아이, 해석이 봤더니 진정한 자아가 이 가면 아래 어딘가에서 찾아야만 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부과된 가면으로 보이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정체성이, 전통적인 정체성이.
네.
됐어? 가면이니까 진정한 모습이 아닌 거지? 아, 꼭 여자가 뭐 여성스럽게 행동해야 돼? 그건 아니잖아. 예?
그렇죠.
걸 크러쉬 할 수도 있잖아.
예.
이거 이해되지?
네.
자, 그래서 얼른 그거 선택형 하시고, 그 다음에 24번. 78, 80, 야. 몇 개 없네, 24번이. 아, 74 있구나. 74. 많이, 제목, 주제 하나 하고, 에? 72, 74, 78, 80, 81. 적어줄게.